오케이, 한 대. 올라오면 안 된다. 올라오면 나 죽는다. 그렇지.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두 대. 나이스. 자, 어느새, 어느새 레벨이 삼십팔이 됐어. 레벨이 삼십팔이 돼버린 거지. 엄청 빨라. 좋아, 좋아. 그러면 우리가 원했던 이 프테라한테 안장을 채우고, 어, 탐험을, 지역을 이제 우리 일 차 정착지로 가기 위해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봅시다. 우리 프테라 안장이 그때 검색을 했을 때 프테라. 그렇지. 삼십팔에 딱 이렇게 배워주면 프테라 안장이 봅시다. 그렇지. 여기 나왔네. 가죽, 섬유, 키틴, 케라틴. 어, 뭐야. 가죽이 모질라네? 어허. 가죽이 모질라? 도도. 뭐야 이거? 어? 난리 났네. 바리오닉스가 나왔다. 아, 이제 점점 위험해지는구나 여기. 흥미진진해 아주. 어? 아, 도도. 아, 도, 도도. 만만한 도도부터. 도도야 미안해. 가죽, 가죽. 도도, 도도. 어? 이쪽으로 가면 좀 위험하지 않나? 아, 일로 가지 마. 그렇지, 일로 가, 일로, 일로. 그렇지, 그렇지. 음, 항상, 항상 봐야 된다고. 이렇게 가다가 뒤돌아서 보고 이렇게 도망가는 거구나. 잠깐만, 잡을 수 있- 만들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됐다. 프테라노돈 안장을 만들고, 자, 프테라한테 안장을 새끈하게 채워주고. 그렇지. 잠깐만, 날 수 있니? 아, 무게. 아, 얘가 무게가 너무 없구나. 무게를, 아, 이거, 이거 지금 이거 타지도 못하네. 이거 있어봤자. 내가 이걸 다 벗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날 수 있다. 가자. 스페이스를 누르면 땅으로 하강을 하고, 시프트를 누르면 올라가고. 아우, 좋구만. 이 맛이지. 이 맛이야. 크. 바리오닉스 어딨어? 얘 여기 어디 있었는데. 없네? 어디 갔나? 하늘에 있으면 이렇게 안전하거든. 땅은 지옥이지만. 어, 저, 저, 저기 있나, 바리오닉스? 와, 이거 우리 본진 바로 이쪽에 있는데? 어, 이거 공격당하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내려서 쟤를 taming을 할 수 있으면 대박이거든. 어딨니? 어, 있구나. 아, 이놈, 어, 여기 있다. 오케이, 한 대. 올라오면 안 된다. 올라오면 나 죽는다. 그렇지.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두 대. 나이스. 할 수 있겠어. 가자. 바리오닉스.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기절했나? 어? 저, 저, 잠깐만. 어, 위험하니까. 아, 잠깐만. 어. 어, 어. 일로 와봐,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지금 장난칠 때 아니야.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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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가만 앉아있어. 혹시 모르니까. 기절한 것 같은데? 오오오. 얘, 얘 아닌가? 아, 바다는 또 위험해서 여기도. 어? 어, 맞네, 맞네. 아, 레벨 팔이네. 아, 그래도 어디야, 이게. 나이스. 넣고, 넣고. 오, 바리오닉스. 암컷, 팔렙. 좋아. 좋아, 좋아. 지금 고품질 고기를, 잠깐만, 고품질 고기를 구하자. 고품질로 하자, 고품질로. 고품질, 고품질. 고품질, 고품질. 어? 뭐야? 고기를 넣는데 먹이를 넣으라고 나오네? 뭐지? 얘 고기 육식 아닌가? 잠깐만, 열매를 한번 넣어보면, 어? 열매도 안 먹히네? 뭐지? 잠깐만. 일단 못 깨어나게 하자고. 그럼 뭐지? 바리오닉스가 뭘 먹지? 잠깐만. 열매도 안 먹고 고기도 안 먹고 혹시 생선살 먹나 얘? 그러면은 잠깐만, 생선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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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살이, 선살이 가자, 선살이 가자. 생선살 한번 줘보자. 생선살을 줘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 보자고. 바리오닉스 좋아. 쪼렙이라서 얘가 금방 기절을 했구나. 얘가 은근히 무서운 앤데 공포로 남아있는 바리오닉스. 생선살을 딱 줘보면, 어, 맞네. 생선살이네. 아, 저런 효과가 엄청 떨어지네.
얘도 고품질 생선살을 줬어야 되나 보다. 조련 효과가 높을수록 좋지만 뭐 일단은 저는 나중에 혼내주기로 하고. 오! 됐다! 일로와. 일로와봐. 오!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거. 아우 깜짝아. 아휴, 오케이 나이스. 오! 생각보다 귀여운데? 안녕? 어, 생각보다 귀엽게 생겼어. 아, 얘는 사십구까지 가야 되네. 아직 택도 없네요. 오, 이쁜 거. 색깔도 아주 이쁘네. 좋습니다. 바리오닉스 했고, 그러면 원래 하기로 했던 프, 프테라노돈을 타고, 어, 어, 한번 요 주변을 지도를 보면 아직 요거밖에 탐험을 못해서 근처를 한번 쫙 돌아볼게요.